안녕하세요. 대물림TV 개미버핏입니다. 이 인트로에서 유튜브 채널을 만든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유튜브 채널에 주식 방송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주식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의 차트 방송이라든가 매크로에 대한 흐름, 시장 분석, 종목 분석 등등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제 제목부터 좀 어그로성 제목으로 야, 다음은 네 차례다, 막 폭등각, 막 뿌뿌 이런 영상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내가 좀 물려가지고 <laughs> 들어가서 봅니다. 근데 실제로 그런 영상 보면 그 이후에 막 급등 뿌뿌 이런 거 잘 됩니까? 아니죠. 진짜로 가자 해서 갔습니까? 계좌만 골로 가고요. 내 성질머리만 막 이렇게 갔지 안 간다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 회사를 좀 잘 알아서 분석을 한 영상은 별로 없고요. 대체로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설명들보다는요. 그래서 저는 좀 우리 가슴 아픈 이제 물린 개인 주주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 방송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저도 예전에 오픈 채팅방을 운영도 했었고요. 어떤 종목은 그 방이 제일 인원수도 많았었던 방도 있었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제가 운영을 하지 않아도 부방장이나 이런 것들로 참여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요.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실제로 지켜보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잘 모르는 부분 또는 주식에 대해서 좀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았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주식 투자를 잘 한 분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종목에 대한 한풀이 방송을 좀 만들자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잘 모르는 부분들을 좀 짚어주자 이런 의미에서 대물림TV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선 제가 잘 알고 있는 종목을 먼저 선정했고요. 주주들의 제보를 받아서 해당 영상을 좀 만들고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몇 가지 당부사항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찍기는 합니다만 저는 찍을 뿐 여러분들의 제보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 종목은 이렇다 또는 내가 알고 있는 부분은 이래요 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가감 없이 많이들 좀 말씀을 해주셔야 해당 영상의 퀄리티가 높아지고요. 앞으로도 쭉쭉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저는 유튜브를 처음 해봅니다. 그래서 해당 이런 환경을 좀 잘 모릅니다. 봐도 어렵기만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영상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 저게 뭐야, 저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편집을 잘 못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모든 영상이 다 원테이크입니다. 지금 이 영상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실수가 나오면 고! 막 이렇게 가는 성격도 아니기 때문에 새로 계속 다시 찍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 영상 편집을 좀 잘 하시는 분이 계시면 또는 와 이거는 도저히 두 눈 뜨고는 쳐다보지 못하겠다라고 하시면 도움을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셋째, 여러분들 이런 영상을 보고 아유 이건 뭐냐 이러면서 좀 욕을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만 여러분들 구독, 알람, 좋아요 이런 거 해놓고 욕을 하십시오. 우리가 설날이나 추석날 좀 있으면 다가옵니다만 막 잔소리 이런 거 들으면 굉장히 싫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터넷 보면은 한 건당 얼마 이런 식으로 잔소리비 표가 나왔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사람들이 이렇게 욕을 먹고 잔소리 듣고 이런 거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막 무조건적으로 욕하기보다는 좀 진심 어린 응원이라든가 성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만약에 회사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양심이 있으면 일단 좋아요, 구독, 알람 좀 해놓으시고요. 야, 진짜 이렇게 빡쳐있는 이 주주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렇게 좀 해소도 하고 좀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헤아리지만 마시고요. 개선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넷째, 우리 방송은 일단 욕설과 폭언 이런 것들을 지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도 조금은 화가 나시겠지만 클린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나도 사람인데, 그죠? 얘기를 하다가 보면 진짜 개빡칠 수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럴 때는 실제로 그런 말을 내뱉기보다는 씨앗 이런 식으로 좀 순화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고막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리고 저도 주주로서의 애티튜드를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 막 저런 씨앗 이런 단어가 튀어나오면 와, 진짜 너무너무 빡쳤구나. 진짜 못 말리는 빡침이로구나. 좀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저는 동학개미 운동, 주린이 이런 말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동학농민 운동의 말로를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 투자를 해서 좀 능동적으로 물렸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주주들의 권익보호라든가 내 돈을 찾아 나가는 과정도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해 나가야 됩니다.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런 것은 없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시간을 방치하고 흐르고 지나다 보면 어느덧 내 계좌의 마이너스는 50%, 막 80% 이렇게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면 물도 못 타요. 물 타다가 막 대주주 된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알고 보면은 막 주식 투자를 뭐 전혀 안 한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막 주식이나 투자 얘기를 하다 보면 너도 막 어느새 막 물려 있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막 알게 모르게 물려 있거나 또는 막 능동적으로 너무 막 물리지 마시고요. 자, 제가 왜 이렇게 능동적으로 물렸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지 않나요? 막 차트, 재무, 금융감독원의 다트 전자공시라든가 막 뉴스. 여러분 뉴스도 막 하루짜리 뉴스 보는 게 아니라 3년치, 막 5년치, 막 과거의 뉴스들 다 찾아보고 우리가 들어갑니다. 그런데도 물리는 게 주식판이에요. 뭐 물론 야 나는 이득 봤는데 지는 뭐 저렇게 쳐 물려놓고서는 저런 거 찍고 앉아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분들은 이런 대물림 TV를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놓고 기도 메타, 막 징징 메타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물리면 박사 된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물림 탈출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만약에 이렇게 하다 보면 내 주식이 소액주주 운동을 한다, 이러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막 시간이 없다 이럴 수 있지만 막 이런 온정의 손길을 마음속으로만 응원하지 마시고요. 내가 손가락을 클릭을 해서 매수를 했듯이 똑같이 손가락 클릭으로 매도를 해서 나갈 것이 아니라면 내 손으로, 내 힘으로 소액주주의 권익보호를 함께 동참하고 이렇게 좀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인트로가 조금 길었는데요. 이 방송의 취지를 함께 공감했으면 좋겠고요. 같이 속풀이를 좀 해나가면서 대물림을 탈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한풀이, 그리고 주식 투자자들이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 꼭 알아야 하는 부분들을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기도메타에서 벗어나서 주신이 함께하는 그 날까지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다들 구독, 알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 TV에서 뵙겠습니다. 안녕.